노인과 워십에 오신 모든 우리 예배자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바울의 인생의 마지막에 중요한 신앙 고백이죠. 자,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어, 잘 안 보이네요. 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기 원하는데요. 근데 이게 우리 자막 하시는 분들이 실수하셨어요. 십사 장 칠 절 팔 절이 아니라 칠 절 구 절을 쓰셨네요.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 팔 절 구 절을 쓰셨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칠 절 팔 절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제가 전에 한번 이제 미국에 사역을 갈 일이 있어서 비행기를 탔는데 이제 그날 뭐 비행기가 약간 한산해서 다행히 뒤에 내 자리, 맨 뒤에 내 자리를 배려해 주셔서 주셨어요. 그래서 저녁 먹고 저 이렇게 잘, 자려고 쫙 이렇게 누워 있는데 비행기가 소음이 심하잖아요. 그런데 정말 갑자기 그 정말 심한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방구 냄새가 스며들듯이 강타를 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잠을 깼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봤더니 제 앞에 아주 지적이, 지적인 아주머니가 한 분 앉아 계시던데 뭘 잘못 드셨는지 하여튼 충격이 됐죠. 딱 잠 올 때 이런 데미지가 오면 잠이 깨잖아요. 그래서 비행기 맨 뒤에 앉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비행기에 이렇게 저렇게 사람들이 다 앉았잖아요. 갑자기 이런 깨달음이 생겼어요. 똑같이 비행기를 타고 샌프란시스코로 가잖아요. 겉으로 볼 때 다 똑같아요. 그런데 저마다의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여정을 떠나는 거예요. 같이 가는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미국에 가는 이유, 거기서 해야 할 일과 여정이 있는 거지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속한 학교나 혹은 회사에서 똑같이 일을 해요. 똑같이 역할을 맡죠. 그렇지만 사람은 저마다 보이지 않는 이유와 목적과 가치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에베소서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 되어야 된다고. 온전해져야 된다고. 우리는 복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보이지 않는 이유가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일을 하는 이유, 그 이유가 하나님의 이유가 되어야 되고, 우리의 소망이 세상 사람들이 품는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우리의 소망으로 품고 살아가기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조금만 질문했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무슨 말입니까? 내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영광된 일이 뭡니까? 주를 위해 살다가, 그렇지 않습니까? 주께서 주신 이유와 목적대로 인생의 길을 걷다가 하나님의 시간표에 부름받는 것, 얼마나 가치 있고 행복한 일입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세상과 사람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과 사람에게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 복음에 속한 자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유가 내 삶의 이유가 되고, 하나님이 주신 삶의 목적이 내 목적이 되고, 하나님이 주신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작은 도전을 시작해야 합니다. 첫 번째 무엇입니까? 나를 살리는 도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음은 완전한데 내가 너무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데 나는 너무 쉽게 변한다는 거예요. 나는 너무 쉽게 흔들린다는 거예요. 너무 쉽게 넘어진다는 거예요. 너무 낙심된다고. 불완전한 자신의 모습, 불완전한 오늘을 살아가니까 미래는 어떻습니까? 불확실하지. 전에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눈을 감아봐. 뭐가 보여? 깜깜한데요. 눈 떠봐. 그게 바로 네 미래다. 그런 말 해요. 어떻게 보면 불완전한 나에게 다가올 미래가 불확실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아까도 찬양하면서도 얘기했다시피 정말 하나님이 주신 정체성을 빼앗기고 놓쳐버리고, 세상 속에서 내가 누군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가 너무 중요해. 거기 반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불완전한 내 삶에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에 보배 되신 그리스도를 허락하셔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양자의 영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도록 허락하셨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로 삼으셨다. 우리의 불완전함은 계속되어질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시선이 불완전한 나나 불완전한 나를 정죄하고 정의하는 세상이 아니라 나와 세상을 지으신 완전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기록된 것처럼 날마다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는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내게 뭐요? 완전하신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완전하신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주인 되실 때 내 삶은 완전해져 갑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은 그리스도 안에서 점진적으로 완성되어져 나간다. 주체가 뭡니까? 우리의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를 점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유와 목적대로 우리의 삶을 완성시켜 나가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연약함을 또 마주했습니까? 또 불완전한 나 때문에 낙심됩니까? 그때 소망 되신 그리스도 바라보고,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히브리서 십일 장이 믿음장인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증거다. 선진들이 이로써 많은 증거를 얻었대요. 성경을 읽는데 어 좋아, 믿음으로 살아가는 건 중요한 건데, 근데 도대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뭐예요? 라는 질문이 생기는 거죠. 히브리서 십이 장에 답을 얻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이게 뭐라고요? 믿음의 여정이에요. 불완전한 내가 아니라 나를 온전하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고, 날마다 그리스도의 참된 승리가 그 생명이 나의 것임을 고백하고, 참 왕 선지자 제사장 되셔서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신 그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 되심을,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할 것은 무엇입니까? 불확실한 우리 미래에 하나님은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전에, 전에 일본에 선교 갔다가 일본 현지 장로님의 기도를 잊지 못합니다. 이 장로님이 이렇게 고백하셨다고 했죠. 하나님, 오늘 선포되는 이 말씀이 나의 삶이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의 성취가 내 미래가 되게 해달라고. 저는 그 장로님의 기도를 저희 신앙의 고백으로 붙잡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내 삶을 뒤덮을 때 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내 인생의 여정이고 그 말씀의 성취가 내 인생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눈에 보이는 것 따라 살지 않고 눈에 보이는 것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빼앗겨도 말씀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그것이 완전한 승리입니다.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불, 불완전한 나에게 허락하신 완전하신 그리스도, 불확실한 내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진짜 확실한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뭐요? 감사하면서 또다시 넘어지지만 은혜를 베푸실 하나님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에 고백하며, 하나님, 저의 연약함에 감사합니다. 왜냐? 저는 이것 때문에 그리스도가 아니면 살 수 없거든요. 저는 제 연약함 때문에 또다시 복음의 집중 속으로 들어가거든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 제 미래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의 언약을 꿈꿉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오늘을 지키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세상 사람 소리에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입니다. 내가 말씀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사로잡아 이끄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만 하나님 앞에서 나를 찾는 도전, 그리스도 앞에, 말씀 앞에 나가서 감사를 회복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중요한 뜻과 계획을 성취시켜 나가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교회를 살리는 도전을 시작하십시오. 하나님 세우신 교회 있죠. 요즘에 크리스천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보러 간다고 합니다. 완전 틀렸습니다. 교회는 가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섬기는 곳입니다. 무엇을 해요? 하나님 내게 주신 것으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조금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지도자 목회자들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그 교회와 목회자를 통해 주실 말씀을 기대하십시오.
교회 가장 강력함은 어디 있습니까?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그 말씀을 힘입어 여러분의 삶의 여정을 지켜내면서 하나님이 주신 내 것으로 어떻게 교회를 섬기지? 어떻게 교회를 사랑하지? 어떻게 성도를 도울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고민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다. 사단은요, 모든 것을 통해서 한 가지를 빼앗아요. 우선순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그래요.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죠. 저 근데 저는 그런 성도도 많이 봅니다. 육신의 것을 지키기 위해서 영적인 것을 포기하는 사람들 주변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신기하지 않아요? 육신의 것을 위해서 부끄러움 없이 영적인 것을 포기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특징 무엇인지 압니까? 영적인 것을 위해서 육신의 것을 던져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제가 다락방하는 집사님이랑 포럼했는데 깨달았대요. 빛의 경제가 뭐냐는 깨달았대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경제를 빛을 위해서 쓰는 거라는 거예요. 빛의 경제를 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가 아니래요. 하나님이 빛으로 정의하신 일에 내 경제를 계속 쏟아붓는 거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은혜를 다 다른 은혜를 주신다. 자기는 그렇게 살 거라고 막 고백하는데 제가 아멘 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기대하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과연 어떤 은혜를 부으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 안 드세요? 세상이 교회를 지탄하고 비판하잖아요. 어떤 거룩한 고민 안 드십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고백해요. 하나님, 나는 입으로 예수 믿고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없다는 시대 속에, 세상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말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섬기는 사역을 통해서 증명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예수 믿는 자의 삶이 무엇인지, 진짜 예배하고 말씀 붙잡은 자의 삶이 무엇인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하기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거룩한 욕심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고 섬길까? 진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고민 시작하십시오. 세 번째입니다. 이제 우린 시작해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세상을 살리는 도전이에요. 에베소서 십 장 이 장 십 절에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은 자니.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여러분을 지으셨대요. 여러분의 업이 있을 것입니다. 그죠? 근데 제가 청소년 사역을 오래 했거든요. 애들이 되게 단순합니다. 네 비전은 뭐니? 애들은 얘기합니다. 전 교사가 꿈이에요.
아, 그거는 꿈이 아니지. 그건 달란트를 따라 가다 보면 만나는 직업이야. 또 어떤 렘넌트한테 물었습니다. 너는 비전이 뭐니? 아, 저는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아, 제가 물었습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따라가며 만나는 직업이야. 어떻게 직업이 미래의 비전이 되니? 심지어 이런 애도 있었습니다. 너의 꿈은 무엇이니? 저는 프리메이슨이 되고 싶어요. 그들을 살려야 되겠대요. <laughs> 내가 볼 때 동경하고 있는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따라 살아왔고 그 길을 걷다 보면 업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것은 달란트예요. 달란트는 이런 뜻입니다. 선물이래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 딱 주신 거예요. 비전은 무엇인 줄 압니까? 아주 단순합니다. 그 달란트를 주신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고 살아가는 삶이에요. 즉 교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사가 돼요. 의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사가 돼요. 류광수 목사님이 옛날에 신대원 때 졸업할 때 하나님 이렇게 목사가 많은데 저도 목사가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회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때 하나님이 뭐예요? 전도를 깨닫게 하셨다 간증하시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분야에, 여러분의 회사에 많은 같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아까 서론에 말씀드렸죠. 다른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 업을 재능을 허락하신. 어떤 렘넌트는 이렇게 포럼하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이 학교에 보내셨을까요? 잘못 온 것 같다고, 하나님 실수한 것 같다고. 저번 달만 해도 하나님이 이 학교로 인도하셨다고 기뻐했던 애거든요. <laughs> 상황이 바뀌니까 생각도 바뀌는 거지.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얘기했어요. 야, 너 저번 달이랑 거의 뭐 지금 아수라 백작인데 온도가 너무 다르다 이랬더니, 아, 목사님 그게 아니라 뭐 너무 힘들다고. 그치, 네가 처한 상황이 힘들겠지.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지난달에 분명히 나한테 뭐라고 했어? 하나님이 보내신 거라며. 그럼 하나님의 이유가 있지 않겠어? 그게 뭘까요, 목사님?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하나님한테 물어봐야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학교에 딱 가면서 이렇게 기도해봐. 하나님, 이 현장을 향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이 현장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깨닫게 해주세요. 학교를 딱 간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나를 괴롭히는 저 흑암, 더러운 흑암 권세를 꺾어주시고, 나에게 누명을 쓰는 저 악인을 멸하여 주시고, 하나님 제가 인정받게 하시고 성공하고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대놓고 말하지 않지만 돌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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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고 살잖아요, 우리가. 그거 말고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부르신 이유, 이 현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이 현장을 향해서 하나님 진짜 원하시는 기도가 뭔지 질문해라. 이 친구가 저한테 한번 찾아왔어요. 목사님, 부담스러워요. 왜? 그 기도를 계속하는데 하나님이 강단 말씀에서 전도자, 제자라는 단어를 계속 부딪히게 하시는데 목사님이 알잖아요. 제가 전도자가 아니고 제자가 아니란 걸. 오, 그래, 나도 알고 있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나한테 묻지 마, 불편하니까. 계속 기도해. 좀 제발 바로 직거래 좀 해. 알겠지? 중간에 거치지 말고 바로 좀 다이렉트로 물어봐, 하나님한테. 딱 했는데 얘가 어느 날 갑자기 전화로 소리 질러요. 하나님 살아계세요? 울어 막. 그래서 원래 살아계셨는데 왜 갑자기 살아나신 거야? 무슨 일이야? 했더니 얘가 딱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느 날 갑자기 일본어 선생님이 오더니 내가 니를 유심히 지켜봤다. 나랑 이 학교에서 전도운동 안 할래. 네가 되게 독실한 그리스도인 같은데. 그래서 얘가 울면서 얘기했대요. 선생님이 제자신가요? 어? <laughs> 그래서 그 일본어 선생님과 그 렘넌트와 함께 그 학교에 처음으로 기독교 동아리가 생겨났고, 그 기독교 동아리 지도 전도사로, 목사로 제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됐죠. 재밌었어요. 자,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현장과 삶과 업에 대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계획, 중요한 언약이 있는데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그저 그렇게 그냥 살아. 조금만 하나님 앞에 뭐요? 세상 살린 도전, 진짜 비전, 하나님이 그 현장을, 그 삶을 허락하신 이유와 목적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이 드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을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데, 제가 이 성경을 어디서 가장 충격적이게 봤냐면 영화 중에 사도 바울이라는 영화가 있었죠. 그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바울이 딱 이제 마지막에 처형당하는 장면이었어요. 이게 처형 장면이 나오잖아요. 처형 딱 당하러 갈 때 죽음 딱 앞에 바울이 작은 목소리로 이 말씀을 속삭이는 거예요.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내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소이다 하고 딱 형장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마지막 장면이었어요. 저는 그때 눈물을 펑펑 흘렸어요. 그러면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도 저런 인생 고백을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복음을 선택하고 가장 위기의 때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붙잡고 내가 살아가는 것도 죽는 것도 다 하나님의 것이고 난 진짜 복음 위해 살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도전하다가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거 관심 없어요. 하나님 앞에 칭찬 듣고 하나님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진짜 가고 싶습니다. 기도합니다. 같은 마음 아닙니까? 그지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말씀 붙잡고 여러분이 누군지, 불완전한 불확실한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복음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깨닫고 진짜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며 살리며 하나님이 주신 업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여러분의 삶의 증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부르신, 내게 복음을 허락하신 하나님, 하나님 나를, 교회를, 진짜 현장을 완전한 복음으로 살리는 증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으로 내게 충만하게 임하시고 역사해달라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도록 축복해달라고 우리 시간 합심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